하루를 여는 1분 묵상.
막 사는 세상 속에서 바르게 살기. 이 세상은 악인들이 더 잘 사는 것 같고 진리와 정의를 위해 살기보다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자 한다. 우리는 하나님은 왜 악을 방관하시는가 불평한다. 또 나 혼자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싶을 때도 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악인들이 아닌 의인들을 통해 이루어져 왔다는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라고 명명하셨다. 바다의 염분 농도는 3%이다. 이 3%의 소금이 바닷물의 오염을 막고 있는 것이다. 우리의 사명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불신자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 세상의 부패와 타락을 막아서는 것이다. 악의 역사를 써가는 거대한 악의 무리에 비해 그리스도인 개인의 힘은 너무 약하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합력해 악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거룩한 공동체를 세워가야 한다. 더러워진 물에는 아무리 깨끗한 물을 넣어도 티가 나지 않는다. 이미 더러워진 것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은 무척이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거룩함의 연대를 통해 악의 세력이 흥왕하지 못하도록 영적 영향력을 펼쳐나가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